예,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특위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몰락 더 이상 방치하면 대한민국 경제 되살릴 길이 없다와 관련돼서 소상공인 특위 위원분들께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자회견에 앞서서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살리기 특위 위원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특위 윤영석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살리기 특위 송석준 부위원장님, 경기도 이천 위원이십니다. 다음은 경북 구미갑의 구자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의 정희용 의원님 오셨습니다. 소상공인 특위의 허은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부산 동래구 김희곤 의원님 오셨습니다. 경남 거제시 서일준 의원님 오셨습니다. 울산 동구의 권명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 경북 구미갑의 구자, 어, 경북 구미갑의 구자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음, 아까 오셨, 소개했구나. 에, 저는 어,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살리기 특위의 간사인 최승재 의원입니다. 어, 오늘 어, 소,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살리기 특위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윤영석 특위위원장님이 먼저 낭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래통합당 소상공인 살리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영석 위원입니다. 윤영석 위원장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의 어, 실패한 경제정책과 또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에 가장 큰 피해를 받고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바로 육백만 소상공인들이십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은 육백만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미래통합당이 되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차원에서 육백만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힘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소상공인 특별위원회 위원 일동의 이름으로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이 점 오 단계 대응이 수도권 전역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는 사실상 삼 단계에 준하는 강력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정부의 강력한 대응 방침에 모든 국민이 적극 협조하고 동참해야 하는 것은 자명한 원칙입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이 신뢰를 얻고 국민의 동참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전제 조건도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의 희생이 지속적으로 담보되어야 하는 정책이라면 손실보상 등 후속, 후속 대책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대응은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실시되자 배달 앱들은 기다렸다는 듯 코로나 할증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배달 수수료를 인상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칠월 유통업체 매출 동향을 보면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유통업체의 매출은 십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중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에게는 남의 얘기에 불과합니다. 더욱이 유명백화점의 지난달 해외 유명 브랜드 매출은 평균 삼십이 점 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어느 통계에서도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웃음과 희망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극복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경제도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지금처럼 속수무책으로 무너진다면 코로나십구를 극복한다고 해도 경제는, 경제는 결코 살아날 수 없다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 정부와 정치권에서는 이 차 재난지원금 논의에 대해 활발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생존자금 지원 논의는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돈을 풀어 소비를 진작시키면 그 혜택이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돌아간다는 안일한 생각은 허구로 증명되었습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십사조 삼천억을 지급한 일 차 재난지원금의 실질적인 소비 효과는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사조 삼천억으로 가성비가 낮다는 보고를 내놓았습니다. 굳이 이 차 재난금을 지급해야 한다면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직접적인 생존 자금을 포함시킬 것을 정부 측에 강력히 요청합니다.
또한 임대료 지원과 중소상공인 자녀 학자금 지원 등의 실질적인 특단의 금융 지원도 요구합니다. 당장 임대료와 생활비마저 끊긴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긴급한 불이라도 끌 수 있도록 생존 자금을 지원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으로 소비를 촉진시키는 방안은 중소상공인을 살리고 난 다음의 문제입니다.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은 코로나 사태 이후 정부의 일관된 대출 정책으로 빚을 내면서 겨우 연명해왔습니다. 현명하신 국민 여러분들께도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내 가족이자 이웃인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무너지지 않도록 국민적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그분들의 절망한 상황을 조금만 이해하신다면 함께 고통을 분담해 주시고 우리 사회 공동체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다음, 즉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머리에 떠올리고 있습니까? 비대면 사회로 접어들면서 디지털 경제의 선제적 대응 등등의 대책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허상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시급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최우선 과제는 바로 공동체가 지켜지고 유지되는 일입니다. 공동체가 유지되어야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는 지금은 전시 상황입니다. 더 이상 이분들을 방치한다면 코로나십구 극복도 무의미한 것입니다. 부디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이 위급한 재난을 무사히 넘길 수 있도록 정부의 정책 배려와 아울러 국민들의 관심과 지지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